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중에 그런 분이 혹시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주신 그 약속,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주신 그 가정, 여러분에게 주신 그 일터라고 하는 그 기업, 여러분에게 주신 그 만남의 그 관계의 그 축복이 여러분 정말 여러분에게 가볍게 여겨지고 오히려 저기 멀리 보이는 왠지 저 싸대, 저 평지가 더 좋아 보이고 그래서 그곳으로 한번 나아가 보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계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 그런 분 오늘 말씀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그 분깃으로 주신 그 기업, 나의 가정, 나의 일터, 나의 사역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기쁨을 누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룻기 저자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큰 절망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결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결단. 우리도 여러 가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걱정과 염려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그 회복의 말씀에 반응하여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결단이 나에게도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은혜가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과 제게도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듣게 하여 주셔서 죄와 사망과 절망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쿵 일어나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와 같은 결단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와 같은 믿음의 결단에는요, 안전지대를 포기하고 떠나야 하는 그런 결단을 요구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십시오 그랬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의 삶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시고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선하심 인도하심을 따라 승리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처럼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나오미처럼, 룻처럼, 더불어 더 나아가서는 우리로 하여금 안전지대를 떠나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삶을 맡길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룻의 헌신, 이 룻의 결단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게 되어졌습니다. 룻은 자신의 안전한 자리를 떠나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결단을 했어요. 바로 이 결단, 우리에게도 필요한 결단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룻의 결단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로 이어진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의 결단과 그 선택을 통해서 구원의 문을 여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